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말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요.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생기는 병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자폐와 간질과 정신분열증과 중독증이에요. 그 다음에 치매가 있어요. 네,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치매가 생긴다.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자폐가 생긴다. 굉장히 중요하지요. 우리가 이거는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그랬어요. 우리 옛날 속담은 참 중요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어머님이신데 60, 70세가 넘으셨구나. 75세 되신 어머님이신데 자녀들이 이 의류 장사를 하는 분인데 딸이 의류 장사를 하는데 어머님을 모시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으니까 어머님이 아마 집에서 아이들 봐주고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어머님이 치매가 와가지고, 치매가 와서 그 요양병원인가요? 요양병원 그런 종류 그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근데 입원을 하셨는데 한 5년 동안 이렇게 입원을 하셨는데 이제 저를 만나고 나서 그 따님, 그 집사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님이 치매인데 치매를 치료 좀 해줄 수 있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자. 예, 예, 조건이 있습니다. 치매는 저하고 잠을 같이 자야 돼요. 그렇다고 뭐 같은 이불 속에서 잠을 잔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상하게 들으면 안 돼요. 한 방에서 잠을 같이 자야 돼요. 그래서 누가 있어야 되는가 하면 보호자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보호자가 있어야 되는데 왜 보호자가 있어야 되느냐? 치매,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드신 분이라 할지라도 치매 되신 분들은 같이 잠을 자면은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물론 치매 아닌 사람도 같이 자면 안 되겠지만은 특별히 치매이신 분들은 보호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누가 보호자 하실 분이 있느냐, 혹시 언니나 동생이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녀들보다는 언니나 동생이 제일 좋아요. 치매는 보호자가 언니나 동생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마침 서울에서 제가 보험 있을 때 작년? 재작년 오늘 5월 26일입니까? 21년도 5월 26일인데 19년도 재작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마침 동생이 자기가 보호자로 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 좋다. 그래서 이제 동생이 일을 그만두고 이제 우리 목표를 치매 치료하는 걸 목표를 100일 잡습니다. 100일 잡는데 이분은 한 달 만에 치료가 다 됐어요. 그래서 아주 특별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치매가 어떤 치매냐? 아주 과도한 치매. 제가 요양병원에서, 요양원에서 치매를 몇 분 어르신들 치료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그래서 그 어머님이 동생하고 이제 같이 왔는데 같은 방에서 잠을 자요. 우리 방이 이제 좀 큽니다. 방이 큰데 치료하는 방이에요. 큰데 밑에서 이제 어머님하고 동생 그 이모님 되신 그 집사님 이모님 되신 분하고 둘이서 밑에 주무시고, 저는 침대에서, 침대가 제가 높이가 한 75cm, 80cm 이렇게 높아요. 저는 넓어요, 침대. 그래서 한 100cm니까 넓지요. 이렇게 침대에서 자고 두 분이 밑에서 자는데 <laughs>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서로 이거를 이해를 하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치매를 치료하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둘이서 이렇게 이제 주무시고 저도 이제 침대에서 잠을 자는데, 이 어머님이 밤새도록 무슨 이야기를 하시느냐 하면, 이 요양원에 가면은 화장실에 들락날락 하면은 여럿이 있으니까 뭐 요양원에는 치매라고 따로 한 사람만 있지 않아요. 저는 한 사람만 치료해요. 두 사람 같이 안 해요. 두 사람 같이 하면 치료가 안 돼요. 왜냐하면 개개인의 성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두 사람은 안 해요. 한 사람만 치료해요. 그래서 밤새도록 둘이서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화장실을 얼마나 자주 다니냐 하면은 화장실 갔다가 가도 뭐 볼 게 없어요. 소변 조금 이렇게 누고 다시 와요. 그러면 누웠다가 1분도 안 돼서 또 화장실 가요. 그게 치매예요. <clears throat> 왔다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하니까 요양원에서 그 관리하는 사람이 그걸 그냥 두고 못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 하면은 사람들이 잠을 못 자니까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관리하는 사람이 문을 잠가버리고 기저귀를 채웠다 그래요. 기저귀를 채웠다 그래요. 그러니까 또 아니 몸이 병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치매예요. 치매이기 때문에 몸이 건강한 사람이 기저귀 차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laughs> 이게 환자하고 관리자하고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관리자가 이제 너무 이게 심하니까 막 욕도 하고 뭐 어떤 경우에는 폭력도 하고 막 그렇게 했나 봐요. 그걸 밤새도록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둘이서 밤새도록 그걸 이야기해요. 치매 치료가 뭔지 아세요? <laughs> 들어주는 겁니다. 들어주는 거. 이 세상에 가장 치료하기 좋은 방법은 들어주는 거예요. 치매는 들어주는 것이 치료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니까 치매를 교육받은 사람들이, 치매 관리하는 사람들이 교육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치매를 어떻게 치료하냐 이거예요. 치료합니다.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보호자가 있어야 된다. 같은 방에서 잠을 같이 자야 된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밤새도록 이야기해요. 예, 술 먹은 사람이 리바이벌 하잖아요. 리바이벌 하는 것처럼 그걸 밤새도록 이야기해요. 화장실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문을 잠가서 기저귀 찬 거, 그 다음에 그 관리자 하는 사람이 관리자가 막 욕을 하는 거, 그 다음에 막 폭력을 쓰는 거, 막 이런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잠을 못 자니까 화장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치매 있는 분은 밥이 맛이 없어서 밥을 못 드셨어요. 그러니까 5년 동안 거의 식사를 못 하신 거예요. 뭐 이렇게 미음 뭐 국에 말아가지고 밥 한 숟갈 정도 먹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 정도 아마 드신 것 같아요. 그 5년 동안 그냥 사람이 완전히 메말라 온 거예요. 그런데 교회 왔을 때는 제가 치매인 줄 몰랐어요. 식사를 잘 하시더라고. 매우 잘해요. 그래서 이제 따님이 어머님이 치매인데 요양원에 있다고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치매 치료, 치매, 자폐, 간질, 정신분열증 이런 걸 치료한다니까 어머님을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룻밤을 세우고 <laughs> 그 다음에 아침에 식사를 하는데 밥 먹으면서 동생하고 둘이 이제 싸우는 거예요. 동생은 자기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언니가 잘 드시라고 이렇게 막 놔두면은 언니는 그게 싫은 거예요. 막 뭐라 그래요. 그래서 둘이 막 싸워요. 그래서 제가 치매 언니한테 그 어머님한테 교육을 시킨 것이 아니고 관리자 어머님 동생한테 그 집사님 이모님한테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절대로 내가 승낙하기 전에는 언니한테 뭐 맛있는 거 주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승낙할 때 주세요. 그리고 언니가 달락하는 것만 주세요. 예, 언니가 달락하지 않으면 절대 그거 맛있다고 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치매 언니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관리자 하는 보호자 동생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 절대로 언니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싫은 거 반찬을 갖다 주는 것도 언니는 그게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원하는 것만 달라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핵심 포인트를 잘 찾아야 돼요. 그러면 치료할 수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치매의 99%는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뭐 나머지 다른 분야의 치매도 있습니다만은 뭐 치매 99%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상처를 많이 받아요. 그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치매 환자한테, 치매를 가진 어머님한테 마음의 상처가 되는 말을 하게 되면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절대로 말도 안 합니다, 여러분. 첫날은 자고 났는데 <laughs> 제가 집에 수건이 많아요. 왜냐면 이게 돔 속에 땀을 빼야 되기 때문에 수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땀을 빼고 그 다음에 목욕하고 샤워하고 그 다음에 이 돔 속에 수건을 덮어야 되기 때문에 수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어머님이 첫날 그 수건을 어디에다 감췄는지 그 감추는 기술이 보통 기술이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찾아도 그걸 못 찾았어요. 제가 뭐 일부러 찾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뭐 나오겠지 하고 있었어요. 첫날 딱 지나고 이튿날 지났는데, 첫날 지나고 이제 밤 지나고 나서 그 다음날 제가 <clears throat> 그 어머님한테 그래서 식사를 못 하시다 그러니까, 식사를 못 하시니까 제가 엄마 내가 고기 사줄까? 그랬더니 그 어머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래요. 고기 사줘. 대뜸 고기가 먹고 싶어갖고, 왜 진지를 드셔야 되니까 고기 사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나가니까 소고기 집이 있더라고요. 좀 싸게 파는 소고기 집이 있더라고요. 그게 아마 뭐 뭔지 하여튼 모르겠어. 저는 고기 종류 잘 모르니까 싸게 해가지고 파는데 서에서 뭐 한 3만 원 했는데도 서에 먹고 남더라고. 그래서 서에 먹고 조금 남길래 또 그걸 가져와서 집에 와서 이제 잡수시라고 가져오고 그랬어요. 그럼 이제 집에 왔는데 식사를 일단 하셔야 되니까 무조건 고기 나쁘다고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잘 이해를 하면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고기 나쁘다고, 제가 고기 먹는 거 안 좋아해요. 그런데 지금 어머님이 식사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기를 사드렸어요. 제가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그 상추 쌈에다가 어머님에게 상추를 싸서 고기를 싸서 드시라고 드렸어요. 얼마나 잘 잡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집에 오시더니 이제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집에 오시더니 요양원에 있으면서 잠을 잘 못 주무셨잖아요. 그래서 쿨 잠을 자는데 애기도 그런 애기가 없어요. 얼마나 잠을 잘 자는지 몰라요. 예, 제가 치매 어머님 치료 받을 때는 다른 사람 환자를 안 받아요. 저는 한 사람밖에 안 받아요. 뭐 다른 환자는 뭐 하루에 두 사람도 받고 세 사람도 받지만은 그렇게 받아요. 쿨 잠을 주무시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집에서 식사를 해드리니까 집에서도 식사를 잘 하시는 거예요. 제가 매일 고기를 사드렸어요. 뭐 얼마 안 되니까. 그런데 나중에 그 따님 집사님이 그걸 알고 이제 아마 이모님이 이야기를 했나 봐요. 그러니까 고기 사 드시라고 이렇게 돈을 보내주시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머님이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요. 식사를 잘 하시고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요. 이틀 3일 됐는데 <laughs> 제가 그렇게 찾아도 나오지 않던 그 수건들이 원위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저는 치매를 치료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믿어요. 여러분, 치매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머님이 사실은 일주일 안에 치매가 다 치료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잠도 일찍 잘 주무세요. 자꾸 이제 그런 이야기 안 하더라고. 첫날, 이튿날 두 번, 이틀 딱 두 번 하고 나더니 3일째부터는 그 이야기 안 하시더라고. 그냥 저녁에 제가 보통 9시 반, 10시 되면 잠을 자니까. 그때 돼서 이제 9시 반쯤 돼서 이제 잠잘 시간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머님이 그래요. 알았어요. 하고 자요. 그전에는 그래요. 원장님, 나 요양원에 보내지 마. 막 그래. 그래서 예, 뭐 원장님 말 잘 들으면 요양원에 안 보내지 뭐. 예, 밥 잘 드시고, 예, 말 잘 듣고 이렇게 하면 안 보내지 뭐. 그랬더니 내 말 잘 들을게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뭐 치료하는 게 없어요. 치매는 치료하는 게 없어요. 내가 그 어머님하고 그 보호자 되신 그 동생 이모님하고 우리 손잡고 저 학교도 놀러 가고 저 산에도 올라가고 저 겨울가도 가고 맨날 놀러 다녔어요. 이게 치매 치료예요. 이 어머님은 한 달 동안 있다가 집으로 가셨어요. 예, 더 이상 이제 치료받을 것이 없으니까. <laughs> 제가 돈 받기가 미안하잖아요. 맨날 놀러 다니니까. 그게 치매 치료예요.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오시면 돼요. 자폐, 아이들 자폐 많지요. 그 다음에 우울증, 공황장애증 많지요. 그 다음에 간질도 많아요. 그 다음에 정신분열증도 있어요. 이거 다 이 말을 잘 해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혹은 주위 사람들이 자꾸 말에 상처를 주게 되면은 그 병이 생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를 찾아오셔서 여기서 좋은 이야기 듣고 훈련을 잘 받으면 치매도 치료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위하여 또 저에게 힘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